자, 우리 2020년 4월 22일 수요일이고요. 오늘 채팅 생방송이에요. 이 여사님 어제 보험 알아보다가 여기 알게 됐는데 종합보험이 뭐예요? 라고 그래서 예전에는 무슨 건강보험이라 그래서 뇌졸중이나 뭐 급성 심근경색증 위주로 돼 있는 거, 뭐 암 위주로 되어 있는 거, 운전자 위주로 되어 있는 거, 그래서 각각 찢어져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세 개를 다 뭉뚱거려 가지고 진단비는 진단비, 수술비는 수술비, 입원비는 입원비, 뭐 장애급여금은 장애급여금 해서 하나의 보험으로 그냥 퉁칠 수 있는 거. 이거를 그냥 우리는 흔히 종합보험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아셨죠? 아, 그렇습니다. 남편이 엘리베이터 설치하고 있는데 3급 직업이라 상해 후유장애가 얼마 많이 못 들어간다고 들었어요. 운전자 보험, 상해 후유장애 등 쪽으로 가입하라면 어느 보험사가 좋은가요? 처방해 주셔요라 그랬어. 이거는 어느 보험사를 떠나서 운전자 쪽으로는 간편고지로 들어갈 수 있어요. 3개월 안에 특별한 병력 없으면은 후유장애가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에서도 보면은 어차피 이거는 상해 쪽이란 말이야. 상해 쪽이기 때문에 3급으로 들어가서 엘리베이터 쪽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된다? 이거는 한도 자체는 똑같이 떨어집니다. 왜 운전자 보험으로 빼라 그랬느냐? 허리 쪽, 척추 질환으로 인해서, 그 이제 어차피 그건 질병 아닙니까? 질병으로 인해서 병원에 갔다 라고 한다 그러면 그거는 3개월이 지나면 빠지는 걸로 간편고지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상해 후유장애를 높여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지, 지금처럼 직업급수가 3급이다 그러면 요거는 빼박입니다. 알겠죠? 아유, 그렇습니다. 종수술비의 허혈성 심혈관 수술비도 나오나요? 라고 하셨어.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어요. 이 수술비라고 하는 거는 1종부터 5종 수술비, 일단 보장의 폭이 가장 넓은 게 1종부터 5종이라 그랬죠. 여기에다가 허혈성 또는 뇌혈관 심질환 수술비를 넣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뇌혈관 수술을 했어. 그러면 뇌혈관 수술비도 나오고 5종 수술비에 5종에 해당돼서 같이 나오는 겁니다. 더블로 나오는 거예요. 알겠죠? 중복이 되면 다 중복. 담보에 대해서는 중복, 중복, 중복 있으면 다 나오는 겁니다. 알겠죠? 대표적으로 암진단비에 일반암이 있고 2차 암이 있고 재진단암이 있단 말이야. 근데 처음에 암에 딱 걸렸어. 그러면 이건 암 진단비만 나옵니다. 근데 두 번째 암에 걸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2차 암 진단비와 재진단암이 두 개가 같이 나와. 근데 암이 세 번째 걸렸으면 2차 암은 날아가고 재진단암만 나오는 겁니다. 알겠죠? 아, 그렇습니다. 자, 정이암님. 운전자 보험에 상해 실손이 들어있는데 며칠 전 만기가 됐어요. 그래서 상해 빠져 있어요. KB에 실비가 있는데 질병으로 허리 치료받은 이력이 뜬다고 상해 부분 가입이 안 된다고 해서요. 상해 쪽 보상 넣을 수 있는 방법 있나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운전자 보험을 새로 가입하되 그 안에 상해 담보를 1억 또는 2억씩 넣을 수 있습니다. 알겠죠? 이런 경우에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데, 알겠죠? 아, 그렇습니다. 이런 경우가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간편고지로 들어갈 수 있다. 이것도 내가 방송에서 처음 얘기한 사람이에요. 운전자 간편보험으로 들어가라. 알겠죠? 박승영님, 보험계약하고 며칠 안에 처리할 수 있나요? 한 달입니다. 원래는 15일인데 한 달까지 다 가능하세요. 아이, 그래요. 가을그녀. 유병자 암보험 고지할 때, 자, 유병자 암보험 고지할 때 2월에 초음파 검사 후 갑상선 유방 결절이 나와서 갑상선 결절에다가 유방의 섬유선종이 나와서 초음파 6개월 후에 다시 해보자고 하셨는데 3개월 후 가입하는 게 나을까요? 라고 했어요.
아, 요거 보험금 청구했었을 거 아니야. 청구했으면 안 되고 청구하지 않았다 그러면 3개월이 지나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바람소리 물소리님, 현재 암 치료 중이면 착한 실손 전환 안 되는지요? 안 됩니다. 유일하게 안 되는 질병이 암하고 신경계 질환이에요. 알겠죠? 아, 그렇습니다. 다른 회사 실손보험으로 새로 가입하기가 어려운 게 실손보험으로 위내시경으로 보장받은 내역이 있어 신규 가입이 어려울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기존 실손 착한 실손으로 전환 시에 보장 3천에서 5천으로 올릴 수는 없나요? 없습니다. 현대하고 동부 외에는 안 돼요. 그러니까 나머지 것들도 나중에 차차 올려줄 것 같으니까 일단은 기다리고 계시란 말이에요. 알겠죠? 띵크 24 5종 질병수술비 71대 질병수술비 어떻게 다른가요? 라고 했어요. 5종 질병수술비에 포함되어 있는 질병들이 있고 71대 질병수술비에서 포함하는 질병들이 있어요. 따라서 71대와 5종 수술비를 같이 넣었는데 둘 다 중복적으로 겹치는 부분들이 있거든. 이건 둘 다 나오는 겁니다. 알겠죠? 근데 71대와 5종 수술비 어느 게 큽니까? 라고 한다 그러면은 5종 수술비보다는 71대가 큽니다. 왜? 여기에는 3대도 그렇고 4대도 그렇고 5대도 그렇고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러나 종수술비에서 1종과 5종 수술을 놓고 봤을 때 71대와 1종과 5종을 놓고 봤을 때는 1종과 5종이 훨씬 크다라는 거 꼭 명심하셔야 된다. 알겠죠? 아름다워라님, 안녕하세요. 초특급님, 오늘도 방송 잘 듣고 있습니다. 안과에서 인공눈물 일회용 한 박스 처방받았는데 고지해야 되나요? 해야 됩니다. 알겠죠? 하셔야 돼. 실비는 어느 사건 들어도 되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셨어요. 자, 실비만 따로 가입하신다 그러면 전보험사가 동일하기 때문에 상관은 없어요. 단! 종합보험하고 같이 가입한다 그러면은 종합보험사와 실비보험사는 같아야 됩니다. 그래야 한 큐에 청구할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종합 따로 실비 따로 하면 양쪽으로 찢어서 청구해야 돼서 불편합니다. 그래서 보험은 찢어서 가입하지 말라고 여러 번 얘기를 했었죠. 아유, 그렇습니다. 자, 신디백님, 초특급님 말이 맞아요. 저도 1년 전 유방검사 실비 청구해서 바로 뜨더라고요. 그래서 그놈의 유병자로 가입했어요 라고 했어요. 이거는 유병자로 가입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유방의 섬유선종이면 유방에 대해서 부담 뭐 3년 또는 5년으로 떨어지는 건데 이거를 유병자로 가입을 했다? 설계사 새끼가 또 사기친 겁니다. 신디백님은 또 눈탱이 쳐맞은 거예요. 알겠죠? 자, 모든 게 궁금님, 간질은 보험 안 되나요? 지금은 간질 진단비 다 보장됩니다. 알겠죠? 진단비 들어가고 간질도 어차피 질병이기 때문에 질병 입원 의료비, 통원 의료비에서 치료비 다 나온다. 알겠죠? 아, 그렇습니다. 귀요밍, 회사가 병원비 결제해주면 실비 청구 안 되나요? 안 되나요? 라고 했어요. 요거 됩니다. 대신 내줘도 요거는 돼요. 돼요. 승희승님, 성인 틱장애도 보험에 들 수 있나요? 유병자로 다 가입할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더궁, 제가 아는 분도 소개해드리려고 하던 중 어제 갑자기 뇌경색이 살짝 와서 입원해서 검사 중인데 앞으로 보험 가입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2년 무조건 지나야 됩니다. 유병자로 가입할 수 있어요.
재진단암 꼭 들어야 하나요? 라도 꼭 가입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가입하면은 어차피 보험료는 좀 비싸집니다. 그래도 돈에 대한 여유가 된다. 그러면 추가로 가입해도 상관없다. 알겠죠? 준준맘쓰기님, 태아보험 완납하고 25세 만기 보험 있는데요 라고 하셨어. 이거는 어차피 유지하시고 만기가 짧기 때문에 새로운 어린이 보험으로 가입을 해야 된다. 내 말씀 무조건 들으세요. 왜? 저 25년 만기 끝나고 가입하면 안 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 근데 그 사이에 아기가 아팠다. 그러면 만기 끝나고 가입이 안 돼. 알겠죠? 지금 건강할 때 가입하시란 말이야. 알겠죠? K, MD 이번에 들었는데 어떡합니까? 근거만 해도 5천만 원까지 보장되길래 반신반의하면서 들었는데요 라고 했어. K님, 정확히 아셔야 될 게 있어. 예금자 보호법에 의해서 5천만 원까지 보장을 받는다라는 건 가입 금액이 5천만 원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암진단비 3천이니까 이거 주나보다. 이거랑은 아무 상관이 없는 거야. 보험사가 파산하는 시점에 있어서 계약자한테 떨어지는 해약 환급금 기준인 거야. 내 말씀 명심하세요. 만약에 보험사가 파산을 했어. MG손해보험이 2021년도 내년에 파산했단 말이야. 2021년 1월 달에 파산을 했어. 근데 파산하는 시점에 있어서 내가 납입한 보험료는 2천만 원인데 해약 환급금이 800만 원밖에 안 됐다. 그러면은 800만 원만 받습니다. 1200만 원은 날리는 거예요. 근데 이 병신 같은 설계사 새끼들이 이거는 가입금액으로 받을 수 있다. 따라서 암진단비 3천만 원이면 암진단비 3천만 원에서 받을 수 있다 그러거든요. 그거 다 개병신 찐따 같은 소리입니다. 해약 환급금만 받을 수 있어요. 알겠죠? 아유, 그래. 휘파람님, 제가 종합보험의 특약으로 운전자 보험을 가입했는데 본인 소유 자동차를 운전 시에만 적용되는 건가요? 아니에요. 운전자 보험은 내 차를 운전을 하든 남의 차를 운전을 하든 렌트카를 운전하든 상관없이 무조건 다 보상됩니다. 알겠죠? 법인 차량 운전도 다 보장되는 거예요. 아유, 그래. 다 되는 거예요. 타인 차량이나 회사 차량, 법인 차량 다 됩니다. 알겠죠? 상관없어요. 우리 문파워, 실비에 적립보험료 있는 건 괜찮은가요? 전환하지 않으면 이거 무조건 적립보험료는 계속 내게 돼 있어요. 알겠죠? 안 좋습니다. 우울증약 복용 중입니다. 3대 질병 가입되나요? 라고 해서 가입돼요. 가입돼요. 걱정하지 마세요. 가입됩니다. 설계사가 자기가 지점장이라 지점장이라 잘 얘기해서 부담보를 할증으로 만들었다는데 그럴 수 있나요? 우루사 30일 복용인데라 그래서 옛날에는 우루사만 먹으면 가입이 안 됐는데 지금은 우루사는 고지할 필요가 있어요. 왜? 워낙 우루사를 많이 먹었으니까. 알겠죠? 부담보를 할증으로 했다고 하는데 우루사 일단 가족에 대해서 무조건 부담보가 떨어져요. 알겠죠? 근데 최근에는 이런 건 있어. 부담보 할래 할증 할래 아니면 부담보와 할증 같이 할래. 요 세 가지 중에 하나 떨어지는 건 있는데 정확한 심사는 이거는 넣어야 된다. 옛날에는 우루사는 무조건 가입 거절했었어요. 알겠죠? 자, 구르는 돌림 특검님 제가 못 들었을까요? 다시였죠. 아이들 치과에서 엑스레이 찍은 거 1년 내에 고지인가요? 라고 해서 이건 고지할 필요가 없어요. 3개월만 지나면 고지되는 거예요. 알겠죠? 고지할 필요 없어요. 우리 신율님 되게 오래간만에 들어오신 것 같은데? 암보험 20년 납, 가입 8년 됐는데 3년 전쯤 신경안정제 복용 사실을 고지 의무 위반했더라고요. 계속 가지고 가도 될까요? 가지고 가세요. 이건 받는 데 지장 없어요.
어린이 종합보험은 유치, 영구치, 치아보험 들어도 될까요? 10,000원 정도예요? 라고 하셔서 하지 마세요. 애들 거는 어차피 치아보험은 만기가 한 20세 정도로 짧아. 15세 또는 20세로 짧으니까 하지 마세요. 조슬기님, KB손해보험 가입되어 있어요. 상해사망담보 1억 추가. 상해사망 1억 들어가 있는데 제가 상해로 사망했을 경우에는 2억이 나온다는 걸까요? 2억이 나오는 겁니다. 물론 둘 다 보험기간 안에 속해 있을 때, 알겠죠? 기본계약은 100세까지 상해사망 1억, 밑에 있는 특약은 80세까지 상해사망 1억. 그랬을 때 81세 때 사망하면 기본계약만 나옵니다. 특약은 소멸하고 없기 때문에. 이해하셨죠? 맘찌님, 고혈압약 복용 중에 할증 내고 실비 특약 가입 15년 납 전환 가능할까요? 라고 했어요. 할증으로 가입된 건 전환 안 됩니다. 알겠죠? 전환 안 돼요. 조한주님, 가슴에 혹 추적 관찰로 5년간 부담보로 가입했는데 가슴 혹이 커졌다고 조직검사해야 한다고 하는데 정기간으로 바뀌나요? 라고 했어요. 단순 검사 같은 거는 상관없어요. 치료력만 없으면 돼요. 알겠죠? 아유, 그래. 무해지환급형으로 가입해서 3, 4년 있다고 혹시 암이나 걸려서 납입중지하고 나머지 보험 효력이 계속 있잖아요. 돈 안 내도 그런 보험회사는 뭘 먹고 살아요? 라고 했어요. 뭘 먹고 살아? 암이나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증 50% 또는 80% 또는 말기 간경화, 말기 신부전, 관상동맥 우회술 이런 수술하는 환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지. 어차피 20년 동안 들어올 보험료를 생각을 해서 계약을 받은 거 아니야. 근데 중간에 그런 병력이 있으면 납입 면제를 시켜주는 거죠. 그러면 보험회사 입장에 있어서는 손해볼 수는 있으나 걸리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기 때문에 거기서 수익을 창출하는 겁니다. 보험사 안쓰럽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돈 많이 버는 데예요. <laughs> 아셨죠? 아유, 그래요.